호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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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두 English.
매일 떠나는 영어 여행. 영어로 통하는 세상, 호두 잉글리시를 소개합니다.
Hello.
Hi, I'm Amy. <gasps> You're the new linker.
Yes, I am.
캐릭터와 영어로 대화하며 친구가 될 수 있어요.
Hello, kid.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sir.
You're new here.
Yes, my name is Ellie.
Oh, I'm Bruce. I'm a police officer.
I see. Can you spell your name?
300여 명의 영어 친구들과 다양한 대화를 나눠보세요. 매일 전개되는 흥미로운 스토리. 곳곳에 숨겨진 흥미로운 영어 퀴즈. 영어 공부가 놀이보다 재밌어집니다. 대화를 통해 향상된 영어 말하기 실력도. 자연스럽게 습득한 다양한 어휘도.
Vending machine.
배틀로 마스터한 영어 표현도. 개인별 학습관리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관리해드립니다. 즐거운 영어, 호두잉글리시.